자, 오늘의 5위 소식입니다. 반탄핵, 찬성 탄핵, 갈라진 옛 동지 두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얘기인지 잠시 후에 살펴보고요. 자, 박근혜 대통령의 대리인단 김평우 변호사, 오늘 박영수 특검이 인권 침해를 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와 관련한 내용을 모두 기록, 백서로 남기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요. 심정숙 기자.
네, 박영수 특검이 어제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이제 굉장히 많은 성과를 냈죠. 그런데 이거는 박영수 특검을 지지하는 법조인들조차도 이번에 특검이 하는 것을 보면서 어떤 면에서는 좀 무리하다는 얘기를 비판을 하긴 합니다.
네.
첫 번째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맨날 삼성 특검 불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수갑 차고 하는 모습이라든지 뭐 조윤선 김기춘 실장의 모습이라든지 한마디로 정말 법조에서 어렵게 어렵게 쌓아 올렸던 불구속 수사의 원칙, 형사소송법의 원칙인데 그거를 그냥 후퇴시킨 게 아니라 한 방에 무력화시켰다, 이번 특검이.
네. 네.
이런 비판을 하거든요.
그렇군요.
그 비판을 김평우 변호사 측 대통령 대리인단 측에서 오늘 한 겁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김평우 변호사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함께 들어보시죠.
태생적인 위헌성은 그 후 박영수 특검이 수사라는 미명하에 저지른 수많은 공포에 떨게 만드는 전대미문의 검찰 공포 시대를 이 땅에 연출하였습니다. 후일 역사는 이 90일간을 검찰 공포 시대로 영원히 기록할 것입니다.
자, 검찰의 인권 침해 자체를 조사할 수 있는 단체를 만든다고 얘기를 했다는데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일단 오늘 최순실 씨 측에서는 특검의 위헌성, 뭐 최순실 씨가 저번에 강압수사다 뭐 이런 얘기를 소환되면서 외치기도 했었는데 그런 자발적인 어떤 신고 건수라든지 뭐 예를 들어 지금까지 이미 수집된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기춘 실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령임에도 밤샘 수사를 했다는 부분, 식물인간 상태 거의 사망 상태인 아들 집까지 무리하게 압수수색했다 이런 여러 가지 소재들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이미 접수된 것들에다가 지금 특검의 소환 조사를 받은 사람들이 거의 100명에 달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쨌든 사실관계를 조사를 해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앞으로 규명을 하겠다 뭐 이런 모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좀 법률적인 부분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게 뭐 제가 특검 편을 드는 건 아니고요.
네.
일단 불구속 수사 원칙이 훼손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구속영장을 청구합니다. 그러면 발부 여부는 법원이 판단합니다.
네.
따라서 특검에서 아무리 구속을 하고 싶어도 법원에서 발부해주지 않으면 구속될 수가 없습니다.
네.
따라서 특검이 불구속 수사 원칙을 훼손하였다라는 주장에 대해서는 동의하기 어렵고요. 또한 두 번째, 김기춘 전 실장 밤샘 조사했다.
네.
밤샘 조사할 때 요즘에는요, 동의서를 다 받습니다. 문서로.
네.
동의하지 않으면 돌려보내고 다시 조사합니다.
네.
따라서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밤샘 조사에 동의를 했을 것입니다. 그거는 이제 김기춘 전 실장이 문제 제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도 그렇게 진행이 됐을 것이고요.
또한 굉장히 강압수사를 했다는 주장도 있는데요. 사실 박채윤 씨를 기억하실 겁니다.
네.
구속이 됐죠. 그런데 특검이 강압수사했다라고 해서 호흡곤란을 일으키고 병원에 갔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조사도 채 시작하기 전이었습니다.
네.
이처럼 특검이 강압수사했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거든요.
네네.
특검에 의해서 구속된 분 많이 있는데요. 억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특검이 법을 어긴 부분은 현재로서는 드러난 바는 없습니다.
네, 물론 이제 법원에서 당연히 발부를 해야 되는데 제가 한 가지만 예를 들겠습니다.
신정숙 차장이 좀 의견을 달리하는 것 같은데요. 네.
이영선 행정관 있잖아요.
네네.
이영선 행정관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수사 활동이 만료되는 바로 당일, 전날 했거든요. 하루 전날.
네.
구속이 왜 필요한 겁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그렇죠.
증거 인멸을 할까봐. 예.
강제 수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일단 붙잡아 놓고 강제 수사를 하려고.
네.
발부되면 다음날 활동이 끝나는데 영장 청구를 했어요.
네.
그럼 다음날 이영선은 구속된 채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허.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떻게 보면은 보여주기 영장 청구라 그래야 되나요? 그게 1990년대까지 굉장히 횡행했어요. 그런데 그거를 법원 판사 앞에서 소명할 기회를 줘야 된다. 인권 차원에서.
네.
그래서 97년도에 형사소송법 개정이 생겨서 그다음에 참여정부 때 이게 의무, 모든 피해자들이 다 그렇게 해라.
네. 네.
인권 차원에서 정말 살인범이라든지 사기범 정말 천하의 나쁜 짓을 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장 실질심사가 이번에는 굉장히 무력화된 것 같아서 법조인들도 실제로 아쉬워하는 부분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물 한 잔 드시고요.
<laughs> 네, 그 부분도 법률적으로 반박하겠습니다.
조금 진정하시고요. 손수호 변호사님. 네.
네.
지금 너무 얘기가 길어지니까요. 좀 짧게 해주시고 다음 주제 또 얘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짧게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 이영선 전 행정관 같은 경우에 구속영장이 발부되었다고 한다면 구속된 상태에서 그 해당 사건은 기소 여부를 결정할 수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검찰로 넘어갑니다.
네.
그 부분은 문제가 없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 이제 영장실질심사가 형해화되었다라는 비판을 한다면 이거는 특검에게 할 것이 아니라 법원에 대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심 차장님 말씀은 법원이 영장심사를 제대로 안 했다는 것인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대통령 대리인단의 이런 활동 아마 우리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도록 화제를 좀 만들어 보고 싶었던 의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의도 국회의원회관에서 탄핵 반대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같은 건물에서요. 또 탄핵 찬성 세미나가 동시에 열렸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탄핵 각하를 당론으로 채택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단지 당론으로 채택하겠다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만을 옹호해서 그렇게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헌정질서를 수호하자라는 의미에서.
뭡니까, 대통령 무고하다. 이런 내용들이 또 가짜뉴스로도 엄청나게 생산되고 대통령이 최후 진술 같은 거 했지 않습니까? 최후 진술 했는데 그 진술이 얼마나 사실을 왜곡하고 있는지.
미르재단하고 K스포츠재단의 설립자가 누구로 알고 계십니까? 최순실이 이름도 없고 최순실이 관계되는 사람 이름도 없고 각 정치인들이 차기 대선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기 위하여 국회를 동원하여 탄핵 소추에 이르게 된 정치적 음모에 불과한 것으로.
분들이 대통령 변호인단 분들이 오히려 국민들 그 성질을 돋구고 있는데요. 이 변호인단의 주장들이 또 얼마나 사실을 왜곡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심 차장, 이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불과 50m 거리를 두고 탄핵 찬성 세미나와 반대 세미나가 동시에 열린 건데 윤상현 의원과 하태경 의원 이 두 사람 가운데 누군가가 이리 알고 따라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따라서 <laughs> 약간 모양새가 그렇게 됐긴 했지만 뭐 설마 그런 건 아니겠죠.
어떻습니까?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 탄핵 각하돼야 된다, 기각돼야 된다 이 세미나를요 시리즈로 계속 하고 있는 상태긴 합니다.
네.
뭐 여러 가지 대통령 대리인단의 변호사들을 불러서 국회에서 지금 한 뭐 서너 차례 이미 했고요.
네.
이런 것들이 진행되는 거를 보면서 어쨌든 바른정당 의원들 같은 경우 생각해 보십시오. 탄핵이 인용되면은 의원직을 전원 사퇴한다고 했습니다. 탄핵이 기각되면 의원직 다 사퇴한다 그랬어요. 40여 명이.
그랬죠.
한마디로 정치 생명을 걸었기 때문에 이번 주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비상의원총회 같은 것들을 매일 열고 있거든요.
네.
하태경 의원 역시 국회에서도 그런 여론전, 어떤 이론적 뒷받침 같은 것들, 지금 돌아가고 있는 사실관계들을 얘기해줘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이제 오늘 이런 세미나 같은 것들, 어제 열렸던 세미나 같은데요. 탄핵의 당위성을 주장하는 그런 세미나를 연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저 모습이 그 대한민국의 그 뭐랄까요, 건강함, 그다음에 민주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그 세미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서로 생각이 다른 것을 자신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펴고 또 반대편에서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이유로 그렇게 동의하지 않는다. 이런 세미나를 열 수 있는 자유를 누리는 것이 민주주의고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이 현주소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이런 얘기들을 자기 주장을 펴는 것은 좋은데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억압하거나 아니면 그 생각이 틀렸다라고 해서 자기의 생각을 강요하려고 하는 이런 것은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촛불과 이 태극기 집회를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고 있는 모습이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서로 자기의 옳음 또는 남의 그 틀림을 주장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강제하려고 또는 그것을 어떤 무력으로 하려고 하는 시도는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네.
이런 것까지 좀 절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어제 구미에서 대규모 태극기 집회가 열렸다고 하는데 그 화면 보면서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저게 그 경북 구미인데요. 구미 하면은 이 박정희 대통령의 그 생가가 있는 고향으로 아주 유명한 곳 아닙니까?
지금까지는 집회를 하더라도 수십 명에서 수백 명 수준이었는데 대통령 탄핵 결정이 헌재에서 임박한 어제에는 3,000명 가까운 대규모 집회가 처음으로 열렸다고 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박정희 대통령을 배출한 이 정치적 고향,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으로 보면 아버지의 고향 같은 곳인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입장을 보이기 위해서 많은 시민들이 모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조원진 의원이 여기서 한마디 했는데요. 들어보시겠습니다.
애국의 성지 구미시민 여러분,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을 여기서 난 우리 구미시민 여러분, 하늘에 계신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하늘에 계신 유영수 여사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런 가운데 민주당에서는요, 태극기 집회 주도자들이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다라면서 또 비난을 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시죠.
태극기 집회를 주도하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객관적 사실, 객관적 증거를 무시하고 가짜 뉴스를 만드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선동 행위를 통해서 내란에 이르게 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태극기 집회 주도자들의 음모입니다. 이들을 내란죄로 처벌해야 됩니다. 엄벌에 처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순위 내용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